밴드 운동 2편 하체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밴드를 발 한 바퀴 감아주신 상태에서 적정하게 짧게 잡으시면 좀 강도 있게 운동을 하고 좀 힘드시다 싶으시면 밴드를 좀 적당한 길이로 조절해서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들고 하시면 힘드시니까 밴드 한 바퀴 감고 옆에 의자 옆에 놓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들었다 내렸다 10번씩, 양쪽 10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만. 아, 의자가 너무 뒤에 앉았어. 자, 이번에 <laughs>
급해, 급해.
자, 이번엔 풀러서 반대쪽 다리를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발 하나 감으신 상태에서 밴드 역시 옆에 놓으신 상태로 자, 그대로 다리 올렸다 내렸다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까 상체와 마찬가지로 세트 3번씩 해주시면 돼요.
손이 안 올라가.
자, 이러니까
조금 살살 잡아. 아예.
길게 잡아.
이거 안 해도 돼. 그냥 말로만 해도 돼.
알았어. 잠깐만. 말을 하려고 하면 긴장이 돼서. 자, 상체 운동과 마찬가지로 3세트씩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체 운동과 마찬가지로 3세트씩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짧게 잡아서 의자 옆에 놓으시고요. 그대로 무릎 가슴으로 당겼다 아래로 밀어주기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오신 상태에서 이번에 마찬가지로 반대쪽 다리로 옮겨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밴드 놓고 다시 무릎 올렸다 아래로 밀어주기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세 번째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다시 밴드 자리로 바꿔주시고, 자, 그 상태로 조금 길게 잡고 의자에 놔주시고요. 이번에 다리 피신 상태에서 무릎으로 당겼다 앞으로 밀어주기를 할 건데 손은 살짝 등 받쳐주시고 그대로 무릎 당겼다 앞으로 밀어주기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내려서 이번엔 마찬가지로 반대쪽 다리 다시 밴드 잡아서 옆에 놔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시 무릎 가슴으로 당겼다 앞으로 밀어주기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다리 내려놓으시고 다시 반대쪽으로 밴드 다시 감아주시고요. 이번에는 반대손으로 밴드 두 개를 잡고 반대쪽 손 받쳐주신 상태에서 다리 옆으로 갔다 제자리 오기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다시 반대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반대손으로 밴드 두 개 잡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옆으로 갔다 제자리 오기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마지막 동작, 다시 두 발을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앞에서 S자로 만들어주시고 옆에 손, 엉덩이, 허리 받쳐주신 상태에서 두 다리를 드시고 하나, 둘, 이렇게 움직이는 거 10번씩 3세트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에 오시고, 자, 이렇게 하체 운동 5가지를 배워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밴드 운동할 때 주의사항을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밴드 운동을 하실 때 가끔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근육이 다칠 수가 있어요. 올라갈 때도 천천히 올라갔으면 내려갈 때도 천천히 내려오면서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이 부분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